됐어.
안녕하세요. 예, 어제 제가 저녁에 방송을 또 드렸어요. 근데 어제 또 못 보여드린 게 있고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방송을 시작했거든요. 손님들 요거 있잖아요. 잠시 잠깐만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받아보십시오. 지금 예, 제가 입은 거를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요거 이게 뭔지 아시죠? 요거는 지금 현재 저희가 작년에도 요, 요 모델은 팔았는데 여전히 잘 나가고 있어요. 요렇게, 자, 요렇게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요거 진짜 원단도 딴 플리츠보다 훨씬 고급지고요. 요 앞에 반짝이도 싸구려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부티나는 스타일이에요. 색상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요렇게 빨간 거 입었잖아요, 손님. 근데 저보다 좀 뚱뚱하신 분이 들어오셔도 무조건 맞으세요. 요거는 사이즈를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보니까 저보다 조금 뚱뚱하셔도 되면은 구구짜리까지 맞으셔요. 예, 괜찮으시잖아요, 그죠? 이런 거는 진짜 두고두고 내게 하시는 거고요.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손님. 여기다가 요렇게 해서 색깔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그레이, 오, 곤색도 있어요, 손님. 곤색 좋아하시는 분은 또 무작정 좋아하시죠? 요것도 검정, 그린, 요렇게 검정색, 요렇게. 기장이 너무 짧지도 않고요. 약간 갸름하면서 힙선을 커버하기 때문에 많이 예쁘셔요. 예, 진짜 좋으시거든요. 예쁘시지 않을까요? <laughs> 이런 것들 진짜 두고두고 내 얘기니까 한번 보셔요. 검정은 사람들이 입으면요, 누구나 입어도 진짜 싹박해요, 사람이. 이렇게 또 이렇게 그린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록 색깔이 올해는 대세죠. 이렇게 그린도 이게 색깔이 여기 지금 화면상보다는요, 색상 자체가 굉장히 더 예뻐요. 아주 좀, 좀 진한 그린인데도 너무 퍼렇지도 않고 너무 어둡지도 않고 적당한 색깔. 이 플리츠 자체가 여기는 살짝 비추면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보기에 시원도 하고요. 어버이날 같은 때까지도 요거는 지금 현재 쭉 나갈 옷이에요. 아시죠? 예, 여름에 요거는 요렇게 해서 입으시면은 정말 두고두고 내 얘기 하실 거리요. 색상이 이렇게 다섯 가지인데 찾으시는 분마다 요거는 다, 다 달라요. 원하시는 분마다 색깔을 보시는 수준이 다르니까. 이것도 핫피스 자체가 요런 거는 똑같이 요거는 곤색으로 핫피스를 때렸어요. 그래서 별로 이렇게 눈에 튀지 않고 유치하지 않습니다. 요 검정은 검정대로, 요거 그린, 그린을 또 이렇게 다 붙여놔가지고 너무 이뻐요. 예, 아유 정말 괜찮은데.
여기 이모가 입은 거.
요렇게 해서 보시면 알죠? 요렇게 다 비쳤는데요. 비춰도 유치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네, 아주 편하고 좋아요. 작년에 이거 없어서 못 팔았던 건데 요번에 또 오다를 해갖고 다시 나왔어요.
그다음 주름바지.
요 밑에도 괜찮고, 예, 바지를 요렇게 해서 콤비를 해서 세트를 입으셔요.
주름바지.
요거 칼주름 바지 진짜 편하고 좋으시거든요. 요거 이제 조금 너무 조금 너무 두꺼운 건 안 돼서 약간 중간 거, 요즘 간절기에 딱 맞는 옷이에요. 요것도 괜찮으시니까 요렇게 세트를 하나씩 입으세요. 바지도 요거 있죠? 작년에 다 삼만 구천 원 나가던 건데 올해는 인하를 다 했어요. 요거 삼만 오천 원, 바지 삼만 오천 원. 예, 요거 브라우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브라우스를 저희가요, 이거 다 지금 현재 육만 구천 원 팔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요거 육만, 육만 삼천 원 드리게요. 아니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라. 육만 원 하고 음. 육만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 색깔대로 있으니까 이렇게 선택하세요. 너무 이쁘죠? 요거는 손빨래 해서 있죠? 요렇게 널기, 요렇게 해서 그냥 받쳐놨다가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입으시면 돼요. 아무 필요 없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해서 그냥 놓고, 그 대신에 이렇게 해서 갖다 널면은 늘어나서 안 돼요. 아시죠? 네, 요거 색깔 보세요. 정말 예쁘거든요. 다섯 가지. 이렇게 이쁜 거 있을 때는요, 손님 아무 말도 안 해도 돼요. 진짜 이쁘다 그러고 얼른 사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잘 나왔거든요. 네, 다시 또 원하시면은 바로바로 연락 주세요. 제가 아주 보여드릴게요. 요거 지금 제가 입은 거 보셨죠? 아, 요렇게 음, 너무 이뻐요.
사이즈.
사이즈는 요거 구구까지 입으시면 돼요. 육짜리부터 시작하시고요. 적은 분은 구애를 안 받으세요. 왜 그러냐면은 이 어깨선이 없는 옷은 적은 사람이 입어도 되고요. 큰 분이 입으셔도 문제가 없는 옷이에요. 이 그러기 때문에 편리하고 더 이쁘거든요. 요거 구구짜리가 입으시면은요, 배가 하나도 안 나와 보이는 그런 패턴이에요. 패턴이 그러니까 멋쟁이고 좋습니다. 아주 진짜 예뻐요. 네. 그리고 이제 요것도 그렇고, 어제도 제가 입고 서서 보여드렸더니 주문 진짜 엄청 나왔어요. 요거 딴 데 가시면 이렇게 못 파는 거예요. 이거 저희는 백화점 거는 들어온 건데 백화점에 가시면은 이거 얼마나 비싸게 팔았기에요. 요거 요렇게 달랐잖아요. 제가 장수가 좀 있어서 싸게 드린다고 해갖고 오만 구천 원씩 드렸습니다.
요거 색동이라고 그냥 쓰세요. 색동. 색깔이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데 하나같이 색깔이 다 예뻐요. 요거는 빨강은 빨강대로, 응? 물색은 물색대로 요렇게 진짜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요런 거는 정말 예쁘시거든요. 있을 때 하나씩 사가시면 좋으련만. 모르겠다 언니. 어때요? 괜찮지 않으세요? 응. 너무 잘 나왔어요. 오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보여드렸다가 어제는 물건이 없어서 제가 못 보여드렸어요. 요거. 근데 요건 좀 패턴이 좀 멋스럽죠? 색깔 배색을 했어도 정말 분위기 맞게끔 잘 만들었고요. 이 주름 자체가 딴 플리츠보다 조금 다르게 나왔어요. 발이 곱고 원단 자체가 또 좀 힘이 있어서 입혀놓으면 아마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휘둘리지는 않을 거예요. 딴 거하고 조금 다른 게 그거거든요. 이런 것도 손님 있죠? 싸구려하고 달라서 입어놓으시면 정말 이쁘거든요. 싸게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육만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 소매가 이것도 조금 길어요. 요거는 긴 팔. 제가 입은 거 요거는 팔 부, 칠 부 정도. 이렇게 색상 이쁘죠? 너무 괜찮은 색깔인데 어떤 거 같으세요, 손님? 플리츠 이렇게 색동은요 진짜 고급스럽거든요. 요거는 딴 거보다 좀 특이하고요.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여기다가 손님 있죠? 제가 요 조끼 한 번만 좀 걸쳐봐 드릴게요. 이 조끼는 조금 패션이 조금 강하면서도 조금 독특하면서 이뻐요. 이게 왜냐면 시중에 흔하게 풀리는 옷은 아니거든요. 단가가 좀 있으니까 옷은 진짜 예쁜데 사이즈가 크지가 않아요. 예? 사이즈가 이렇게. 자, 이렇게. 다 안 낄게요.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요거는 뭐라 그럴까요? 겉에다가 그냥 모양으로 걸치는 거예요. 이렇게 멋지죠? 이렇게 앞도 요거는 요 하피스가 싸구려하고 다르게 아주 고급지게 나왔습니다. 대신 뚱뚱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요거 너무 이쁘다고요. 플리츠 자체가 원단이 요거는 있죠? 조금 다른 거하고 달라요. 이 조끼이기 때문에 시민 원단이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단이 좀 탄력이 있습니다. 저런 거는 조금 더 얇고 요거는 좀 갸름하고 좀 도톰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블라우스 티 뭐 아무거나 요건 하나 걸쳐주면 진짜 이쁜 거예요. 걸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거 좀 보세요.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
요거 지금 제가 입은 것은 그레이, 요거는 브라운, 찐 초, 초코 색깔, 커피 색깔. 네, 아주 이뻐요. 눈에 보이시나? 다 아래 위 다 보여? 응, 괜찮아. 요렇게 이걸 다 일단 내가 빼볼게요. 왜냐면은 응, 요렇게. 응. 요거 브라운도 색깔 이쁘거든요.
음.
외출복 하나 걸티리면 정말 예쁘다고 봅니다. <laughs> 예, 이거 너무 잘 나왔어요. 가격 좀 알려드릴까요? 가격도 손님 딴 데보다 저희 조금 싸게 팔잖아요. 이런 거는 요 시중품하고는 좀 다르거든요. 모 백화점에 다 들어가고 남는 거 몇 가지 우리 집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도 손님 있죠? 제가 싸게 해서 그냥 가격은 맞춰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육만 구천 원 드릴게요. 사진은 솔직히 얘기해서 조금 좀 덜 보이는데 이게 진한 색이에요. 진 커피. 저 사진은 밤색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밤색이 아니고 진한 아주 그냥 뭐라 그래, 무슨 커피야 그거? 진한 거?
아메리카노.
아니, 아메리카노는 진하지. 그거 말고 그거 진하게 이렇게 압축해서 먹는 커피.
아, 그래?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laughs> 모르지? <laughs>
더치커피. 아니에요?
에이, no. 요만하게 왜 그 원액으로 다 이렇게 마시는 거 있잖아.
아, 아, 어.
I don't know.
아, 아우, 갑자기 얘기하니까.
생각 안 나지? 그거 봐.
뭐, 뭐지?
이렇게 힘들어 이게.
음,
<laughs> 색깔이 진짜 편안한 색깔, 고급진 색깔.
음,
검정은 아닙니다. 그 대신 아주 세련되게 나왔습니다. 색깔이 고기보다 요렇게 하니까 조금 다르게 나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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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지? 응. 자, 요렇게
화면색보다 좀 진해요.
진하고, 예, 고급지고 괜찮으셔요. 이런 거 손님 있죠? 있을 때 사시라고 권하고 싶은데 어떠세요? 응. 너무 멋지다. 진짜 수만 해도 이건 수날 수박도 수박도 안 돼.
음.
네, 너무 이뻐요. 괜찮은데 주문하시면 내가 물건 좋은 거니까 얼른 보내드릴 수 있어요. 많지 않으니까 필요하시면 있죠? 빨리 전화 주십시오.
다 에스프레소라고 하시잖아요.
어?
다 에스프레소라고 답 주셨다고.
어, <laughs> 거기 누가 올라왔어?
<laughs> 네.
어머나, 씨. 아, 왜 가르쳐줘요, 그거를. 아유. <laughs> 누구야, 그 언니. 아, 진짜. 내가 무식하게 태, 태났네.
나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아유, 진짜 좀 크신 분들 들어오십시오. 조금 큰 분들. 색깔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아주 은은한 게 톤이 약간 파스텔 톤 비슷하면서 이게 목선이 말이죠.
응.
무지하게 젊어 보이셔요. 치받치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목선에 딱 해서 요게 지금 약간 터들넥, 예?
실제로는 좀 진해.
아주 이쁘죠. 여기 또 이렇게 옆을 찢어가지고 모양을 냈고요.
찢어가지고.
이걸 제가 하나 입으면 손님들이 아마 이쁘다는 소리 하실 텐데.
뒤로 가세요, 뒤로.
예.
자꾸 오지 마시고. <laughs>
요렇게 사-, 색깔 좀 보세요.
응.
멋있는데 너무 괜찮아요. 이런 거 손님들 있죠? 색상이 요거 두 가지입니다. 요렇게 터들넥 샤-, 저기 저, 저, 저 주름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기억하게. 요건 그린 패턴이고요. 요건 보라 패턴이에요. 바닥이. 요거는 진한 수박색. 수박색에다 색깔을 매치를 했고요. 요건 보라에다가 매치를 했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일일이 정기방송 때 제가 화요일하고 금요일 하잖아요. 근데 다 보여드리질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내가 요렇게 직접 들고 나왔습니다. 손님들 요런 거 안 보여드린 거예요. 요거 진짜 멋지고요. 너무 괜찮은데 조금 비싸요. 이 원단이 이게 딴 플리츠하고 좀 다르게끔 아주 좋은 걸로 했거든요. 너무 괜찮은데 입어놓으시면요, 목선도 젊어 보이고요. 요건 내가 있죠? 다음번에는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너무 이뻐요. 음. 칠만 오천 원만 주세요. 예, 많이 받으려고 했는데 그러면 또 안 될 것 같아요. 싸게 드려야 또 하나씩 집어가시니까 칠만 오천 원씩. 요 앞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색깔이 이거 여기서 보는 것보다 조금 어둡습니다. 네, 보라도 이렇게 튀지 않고요.
파스텔식으로. 응.
은은한 보라.
어, 파, 파스텔식으로 은은해.
아주 괜찮아요. 요거 요거 보세요, 손님. 얼마나 예쁘게. 너무 이뻐요. 칠만 오천 원씩 드릴 거예요. 손님들 요렇게 입어놓으시면요, 나한테 진짜 두고두고 이쁘다는 소리 할 것 같아요. 진짜 예뻐요, 손님. 여기 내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얼마나 그랬어요?
육만 구천 원이요.
이거요?
육만 구천 원.
네, 싸게 드린다고 했는데 빨리 선전 좀 하세요. 들어오시라고. <laughs> 이거야? 이거, 이거?
이리 와. <laughs> 예.
내일은 또 저희가 물건이 새로 오는 게 좀 꽤 있어요.
잠바, 잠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 게 있고요.
잠, 고기요.
잠바 어디 갔니? 어. 아, 진짜. 요거 보여드려야지.
오늘은 손님 이 바지요. 이거 진짜 아시죠? 주름, 칼주름 바지. 너무 좋아요. 편하고. 진짜 여름 내 요거 하나만 가지면 진짜 외출복 하시는 거예요. 빨아도 좋고 입고 잠을 자다 나가도 나, 나쁘지 않고 진짜 이쁘거든요. 이런 거에다가 요거 지금 제가 이쁜 옷으로 마지막 선물을 좀 하나 보여드리고 끝내려고 그래요. 요거 요번에 저희가 이거 특수재단에서 맞춘 거예요. 소재가 요거는 지금 프라다래도요. 하나도 구김 안 가고요. 너무 이뻐요. 어때요? 너무 조여졌나요?
아니요, 예뻐요. <laughs> 뭘 입어도 예뻐요.
제가요?
<laughs> 네.
아이고 왜 이러세요 또. <laughs> 그거 비행기 타다가 떨어진다.
아유, 주머니도 귀엽네요.
요건 여기가 럭셔리. 이거 뭐라고 써 있어요.
프라다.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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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있는데요.
아, 푸땡땡.
손님 <laughs> 네, 이거 보시면요.
네.
오리지널 찐땡이 똑같아요.
네.
네. 어. 진짜 괜찮거든요. 이런 걸 입고서 손님 어딜 가서 진짜 놀러 가서 벗어도 이쁘고, 요건 입고 나셔서 진짜 솔직히 여름에 있죠. 우리 여름에도 놀러들 많이 가잖아요. 그럴 때도 요건 하나 꼭 가져가야 돼요. 손님들이 가져가서 입으시기에 너무 좋으니까. 응? 요런 거에다가 밑에다가 솔직히 바지, 청바지, 치마, 원피스 소대나시 입고 요것도 하나 딱 입잖아요. 진짜 끝내줘요. 한마디로. 너무 이쁘셔요. 이런 거. 괜찮잖아요? 음. 손님들 요거 있잖아요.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요렇게. 요거 카키하고 검정이에요. 음. 그리고 첫째는 내가 얘기 드릴게요. 젊어 보이기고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좀 큰 분들 들어오셔도 해결사예요. 이 사이즈가 얼마나 될까 내가 한번 볼게요.
팔팔
구구 충분하십니다. 네, 육십 한 이, 삼 나와요. 그래주세요. 그렇지. 육십, 육십이. 내가 딱 계산이 맞잖아. 대충이 맞지. 육십이 정도. 그리고 요거는 또 적은 사람이 입잖아요. 그럼 여기 어깨선이 약간 내려오면서 그대로 또 멋스러워요. 이렇게 한번 입으시면요, 아무 데 가도 되죠. 이런 잠바는. 검정 색깔은 무조건 기본. 카키 또한 멋지게 나왔고요. 요렇게 손님들 요런 거 있죠? 있을 때 하십시오. 너무 잘 나왔습니다.
얼마예요?
음, 가격 좀 알려드려요. 이 가격은 솔직히 만만치 않습니다. 저희 요거는 지금 오만 오천 원까지만 받겠습니다.
원단이 좋아요. 원단이 아주 바짝거리면서 이거 브랜드에 가시면 뭐 보통 뭐 몇십만 원짜리잖아요. 근데 그렇게 굳이 거 입으시지 마세요. 저렴해도 진짜 손색이 없는 옷이니까 손님들 무조건 하나씩 사십시오. 너무 잘 나왔어요. 음. 여기다가 손님 있죠? 진짜 실용적이라고 너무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서 필요하신 분들은 진짜 무조건 들어오십시오. 자, 여기 요것도 잘생긴 아이가 또 있어요. 이것도 사이즈는 적어도 되고 커도 되시는 거예요. 올해 또 신상 다시 재발급. 리더. 리, 우리 집에서 요거는 왜 또 나왔냐 하면은 잘 나가기 때문이죠. 뭐 딴 거 뭐 있겠어요. 입어서 예쁘시니까. 응? 그렇게 괜찮으실 것 같아요. 요거 손님 있죠? 가격도 저렴합니다. 요거 삼만 오천 원씩 세일 드릴게요. 작년에 다 사만 원 넘어 받았어요. 저희가 삼만 오천 원씩. 한 가지 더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은요 정규방송이 아닌 관계로 적절하게 시간을 보내고 그냥 끝낼 거예요. 한번 받아보십시오. 이렇게 이쁜 거를. 어, 요 원피스가 말이죠. 요게 정장핏이라도요 조금 캐주얼 느낌도 오고 좀 멋지지 않으세요? 응. 정말 예뻐요. 세련되게 나왔기도 하고요. 자, 지금 입으셔도 되고요. 조금 늦게까지 입으셔도 됩니다. 까만 원피스는 누구나 다 필요해요. 외출복, 정장, 또 뭐 무슨 뭐 대 무슨 행사에 가셔도 좋고 전혀 이상하지가 않아요. 검정이라 진짜 느낌 참 좋습니다. 이거 진짜로. 응. 너무 괜찮지 않으세요? 요거는 손님 있죠? 저희가 싸게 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지금 칠만 오천 원짜리예요. 칠만 삼천 원만 받겠습니다. 칠만 삼천 원. 예, 이거 손님 사이즈가요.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재봤는데요. 요거는 구구까지 충분히 맞으십니다. 요렇게 포켓도를 요렇게 달아가지고 진짜 괜찮으시거든요. 요 타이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까요? 요게 하나 있으면 조금 큰 분들은요, 여기 앞에 선이 커버가 돼요. 뚱뚱하시고 뭐 가슴이 있는 분들도요, 입어놓으시면 굉장히 좀 뭐랄까요, 세련된 패션이 돼버리죠. 괜찮으십니다. 요거 싫으시면 안 하셔도 되는데 요 정도 하나 해주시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 괜찮으십니다. 네, 칠만 삼천 원이에요. 싸게 드려요, 손님. 그러고 요거는 이제 마지막 요 원피스예요. 그거 똑같은 핏인데 손님들이 입어놓으시면 정말 예쁘다고 하는 거. 요거는 저거에 비해서 사이즈가 조금 적게 나왔는데 또 팔십팔 반까지 충분히 입으십니다. 네. 요거 육만 구천 원. 색상은 요거하고 진한 그린, 아주 유록색이라고 그러죠? 그 색깔하고 두 가지.
사이즈는 medium, medium, large, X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미디움 같은 거는 허리 사이즈 조그마하신 날씬한 분들 세련되게 입으시면 아주 근사하죠. 너무 이뻐요, 손님 이거. 음. 진짜 멋지게 나왔습니다. 이거 미국 그 엄마 하나 보여드려야겠다. 아이고, 이거 곤색 구하느냐고 내가 엄청 했었어요, 손님. 요거.
청끈은 팔십팔까지도 입으시죠?
네, 그럼요. 자, 요거 미국 언니, 뉴욕 언니 요거 보내드릴게요. 네. 특별히 요거 지금 이렇게 멀리까지 보내는 거예요. 저도 안 해요. 원래 그런 건 성가셔서 안 하는데 하여튼 보내드릴게. 받아보시고 계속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뻐서. 아시죠? 네, 고객님들 요거 있죠? 너무 이쁘다고 다들 좋아하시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 맞춰서라도 해드릴게요. 요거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 들어오십시오. 너무 예쁘셔요. 너무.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보여드렸고요. 저는 있죠, 이만 이쯤에서 물러갈게요. 네, 왜냐면은 내일 모레 또 정규방송 있어요, 저희. 그러니까 그날에 또 새로운 것 좀 보여드리고요. 오늘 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 테니까 주문 주세요. 그리고 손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thank you. 한마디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손님. 음, 뭐라 그럴까. 하여튼 모레, 금, 금요일 날 또 뵙고요. 이쁜 거 많이 주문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객님들 편안한 날 되시고요. 예쁜 하여튼 봄볕을 많이 좀 쐬우세요. 네, 꽃과 같이 사진도 찍으시고요. 안녕히 계십시오.